맘마. 이렇게 엄마는 토스트에 잼 발라 먹고 우리 다원이는 그냥 드시고. 응? 맛있어요, 우리 다원이? 응? 음. 아이고, 그렇게 크게 넣었어요, 입안에. 음. 음. 물 줄게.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 음, 물. 목 막힐 텐데요. 목 앞, 물. 음. 음. 그 큰 걸 집어 드셨어요. 거기 딱딱한데. 그걸 다 쥐고 먹네. <laughs> 어? 그렇게 또 드셔야 돼요? 그건 엄마 건데, 다원아. 꼭 양손으로 그렇게 쥐고 드셔야 돼요. 응?